안녕하세요, SINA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기본 셋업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게임을 하게 되시면 컴페에서는 셋업을 세 가지를 기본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들어가시면 차량 셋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셋업을 눌러보시면 안전 셋업, 공격 셋업, 젖은 셋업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알고 싶은 것은 안전 셋업과 공격 셋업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안전 셋업과 공격 셋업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한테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결론만 이야기해 봅시다. 지금 익숙해진 저는 공격 셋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컴페를 입문했었을 때가 있잖아요. 입문했을 때는 저 역시 스핀을 꽤 했었어요. 기록은 그렇게 빠르다고 할 정도는 아니었지만요, 느리다고 할 정도도 아니었어요. 그때도 안전 셋업과 공격 셋업을 탔을 때 공격 셋업이 기록은 더 빨랐습니다. 더 빨랐지만 입문했을 때는 안전 셋업을 사용한 이유는 차량이 조금 더 안정적이어가지고 스핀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예를 들어 볼게요. 안전 셋업이 만일에 1분 50초가 나온다. 근데 공격 셋업은 1분 49초가 나와. 1초 차이잖아요. 1초면은 뭐 당연히 여러분은 공격 셋업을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공격 셋업은 그만큼 공격적이기 때문에 스핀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근데 저는 입문했을 때 저 역시 레이싱 게임을 못한다, 누구한테 그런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역시 스핀에 대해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언제 스핀을 해도 이상하지 않았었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스핀이라는 게 여러분 되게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스핀은요, 한번 스핀을 빠져버리면 여러분이 손해보는 시간은 1초, 2초가 아니에요. 만일에 여러분이 버지로 잠시 빠졌다 라고 한다면 못해도 4초, 5초 정도는 시간이 날아가고요. 만일에 여러분이 펜스까지 박았다 라고 한다면은 그 데미지는 계속 누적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느려져요. 그러면은 1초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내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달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는 저는 안전 셋업을 타게 된 거예요. 기록은 느리지만 조금 더 일관성 있는 기록을 찍고, 그리고 내가 스핀을 하지 않고 조심히 탈 수 있는, 데미지를 안 받고 조심히 레이스를 끝마칠 수 있는 것을 하기 위해서 저는 안전 셋업을 탄 거예요. 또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실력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스핀을 20분 동안 레이스를 하는데 스핀을 한다?
아니면은 버지로 이렇게 호로록 빠진다? 그래서 내가 트랙 이탈을 한다 라고 한다면 공격 셋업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트랙에서 이탈하지 않고 계속 붙어 있는 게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역시 입문을 했을 때는 공격 셋업이 더 빠른 거를 알고 있지만 안전 셋업을 이용을 했던 거예요. 지금은 물리가 많이 익숙해졌어요. 많이 익숙해져서 여러분한테도 어느 정도의 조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실력이 됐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공격 셋업을 사용합니다. 공격 셋업으로도 저는 열심히 달리면 20분을 달리든 1시간을 달리든 그렇게 데미지가 누적되는 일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이 입문하시는 초보다? 근데 스핀을 할 확률을 줄이는 게 우선인 거예요. 안전성을 높이는 게 우선인 거예요. 기록을 줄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이 트랙에서 이탈하지 않을 확률을 줄이는 게 기록을 줄이는 것보다 더 좋다라는 거예요. 레이스를 끝낼 수 있잖아. 마칠 수 있잖아. 완주를 할 수 있잖아. 근데 완주를 못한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레이스는 그렇게 즐겁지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은 다 달리고 있는데 나는 맨날 뒤에서 그냥 스핀하고 있고 고장나고 있고 피트에 들어가 있고 이러면은 재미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금은 공격 셋업을 기본으로 깔고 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제가 입문을 했을 때는 안전 셋업을 상당히 오랜 기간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스핀을 안 하게 되고 그게 계속 일관성 있는 기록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는 순간 이제 나 공격 셋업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면서 공격 셋업을 넘어왔고 공격 셋업을 하면서 스핀하는 양을 줄이려는 주행 방법으로 바뀌기 시작한 거고, 그러면서 이제 그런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공격 셋업에 대해서도 탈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네, 오늘은 안전 셋업과 공격 셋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떤 셋업이 맞다, 틀리다 라고 이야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안전 셋업을 탈 것인가, 공격적인 셋업을 탈 것인가는 여러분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